성도 여러분 평안하셨는지요? 칠월 삼일 목요일입니다. 창세기 이십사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을 가지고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평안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연애 권사님, 박진희 권사님, 또 우리 천명철 장로님, 박상기 집사님 늘 말씀 묵상에 함께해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또 여러 기타 성도들 정기적으로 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간헐적이라도 말씀 묵상에 힘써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십칠 절 말씀에 이르되 나의 주인 아브라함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나이다. 나의 주인에게 주의 사랑과 성실을 그치지 아니하였사오며 여호와께서 길에서 나를 인도하사 내 주인의 동생 집에 이르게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결국 이 늙은 종의 간구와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셨지요. 말이 마치기도 전에 하나님의 응답이 나타나 버린 거예요. 한 아리따운 여인이, 청순하고 깨끗한 여인이 물동이를 어깨에 메고 그 우물로 오는 거예요. 정말 이, 이 늙은 종은 자신이 하나님께 기도한 대로 내게 물 한 잔만 달라 그러죠. 물 한 잔만 달라. 아, 그랬더니 이 여성이 뭐라고 대답하고, 아, 당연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끌고 온 이십 마리의 낙타, 엄청난 물을 먹어야 되겠죠. 그들에게도 내가 물을 제공하겠습니다. 그때 이 늙은 종이 감격해 마지 않습니다. 오 할렐루야, 여호와 하나님, 당신은 나의 기도를 직접 들으셨네요. 아버지 하나님, 당신은 참으로 크고 위대하시나이다. 어찌 이렇게 부요롭게 역사하시나이까. 감격해 하기를 맞이하지 않습니다. 이 늙은 종은 너무나 감격해서 즉시 리브가에게 청혼, 이삭을 대신한 청혼을 해요. 낙타가 마시기를 다음에 그가 반세겔, 반세겔 무게의 금 코걸이 한 개와 열세겔 무게의 금 손목 고리 한 쌍을 그에게 주며 이르되 네가 누구의 딸이냐? 내가 말하 내 아버지 집에 우리가 유숙할 곳이 있느냐? 그 여자가 그에게 이르되 나는 밀가가 나홀에게서 낳은 아들 브두엘의 딸이나이다. 우리 집에 집과 사료가 족하며 유숙할 곳도 있나이다. 이렇게 대답해요. 예, 늙은 종이 너무 감격해합니다. 예, 이 사람이 머리를 숙여 여호와께 경배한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성실하심 어찌 이렇게 섬세하고 크고 위대하나이까. 우리 조상, 아, 우리 주인 아브라함 향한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사랑이 너무 크고 위대하나이다. 감격에 감사 기도를 드리는 그런 모습을 보게 돼요. 리브가는 즉시 자기 아버지에게 달려가죠. 부들에게 달려가서 그 사실을 알려요.
그러니까 라반이 나서서, 리브가의 오빠겠죠. 나서서 이제 이 혼인을 이루어가는 참 신비롭게 역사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발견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만 성실하고 아브라함에게만 사랑을 베푸시겠습니까? 전혀 아닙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위대합니다. 그의 성실하심은 하늘에 사무치고 공중에 사무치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를 그렇게 예비하세요. 우리의 삶을 부요롭게 하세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 영광스러워지도록 복되어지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을 믿고 의지함에 따르는 우리 행복가족들이 꼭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 앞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믿음으로 힘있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기에 부족함 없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답답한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우겨쌈을 당할 수도 있어요. 정말 삶의 절벽에 서서 벼랑 끝에 서서 울부짖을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그 모든 것도 하나님이 사용하세요. 그 모든 걸 통해서도 당신의 선하고 아름다운 뜻을 이루어 내시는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는 우리 행복가족들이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광과 경배와 찬양을 받으소서. 우리가 저 작고 부족하고 연약한 백성들일지라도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복주시며 크신 은혜로 채워주시는 사랑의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를 향한 당신의 사랑과 성실하심이 하늘에 사무치고 크고 위대합니다. 이 하나님의 성실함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붙들게 하옵소서, 의지하게 하옵소서. 내 뜻 내 고집 앞세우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힘있게 붙들고 나가는 우리 행복가족들 꼭 되어지도록 역사하옵소서. 영광과 경배와 찬양을 아버지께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